그 애를 찾으려는 제 결심도 대지보다 더 단단하거든요. 내 두 발로 이 대지의 모든 곳을 누비는 한이 있더라도 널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겠어.
음.
이제 난 그 뿌리를 따라 태고의 땅 깊이 들어갈 거야. 널 찾을 때까지 난 산의 암석이 되어 그 위에 도시를 짊어지고 난 낮과 밤의 순환에 얽혀 세상 가장 깊은 곳에 이르렀고 최초의 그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어. 언제쯤 널 이 미궁에서 데리고 나갈 수 있을까? 아니, 두 눈만으로는 해낼 수 없어. 어쩜 우릴 이 감옥에서 꺼내줄 수 있는 건 결국 너였는지도 몰라.
오랜만이네.
음, 일을 해결하고 여정을 계속하자.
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. 단항, 정신 차려.
참을 힘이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. 둘이 똑같아야 싸움도 하게 된다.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.
미운 놈 더 준다.
나는 대지이자 그 위에 만물이며 곧 너야.
아, 웃는 거 맞았구나. 으아, 찾아냈다.
드디어, 드디어 찾았어.
어.